2025년 다음 세대 여름 사역이 이렇게 잘 마쳤습니다. 너무나 감사하죠. 우리는 늘 사건이 있으면 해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의미를 생각함으로써 더 깊어지는 것이죠. 교회 사역에 대한 해석은 늘 두 가지로 이어져야 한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또한 수고한 이들에게 감사를, 이렇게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지난 주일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이 말씀, 지난 주일날 준비했던 그 말씀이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서, 집을 세우기 위해서 수고하는 모든 부모와 다음 세대 사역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이 말씀을 교회와 그리고 모든 선생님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고 지키기 위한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수고한 이들에게 먼저 되게 감사해요. 그런 감사하는 마음이 있고 여러 모양으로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하나님이 오병이어와 같은 우리의 최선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오병이어지만 그것이 5,000명을 먹이기에는 부족하잖아요. 그렇죠? 그것을 하나님께서 축사해 주셔서 복 주셔서 하나님이 다음 세대를 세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교회의 모든 사역을 사람의 일로만 보고 판단해서 안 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이 행하신다. 그것을 믿음으로 다음 세대 모든 사역자들이 잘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편에 이 방학에 잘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의 수고에 모든 부모들이 힘써 또 격려하며 동참해 주셔서 또한 온 교회 또한 감사드리고요. 담임 목사로서 이 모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또 이렇게 여름 사역을 종합하면서 일타쌍피하면서 사실 오늘 본문과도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1타 3피 정도 되는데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면 오늘 말씀은 사실 주일의 말씀을 그대로 옮긴 말씀이기도 합니다. 46편은 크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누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1절부터 3절, 4절부터 7절, 8절부터 11절까지의 내용을 나누어서 볼 수가 있는데요. 1절부터 3절은 자연의 격변 속에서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1절에서 3절 보니까요, 지진과 홍수 그리고 쓰나미와 같은 그런 자연재해적 이미지가 다 동원되어서 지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봐요. 땅이 변함은 지반이 붕괴되는 거죠.
그 지반이, 우리가 생각하는 삶의 지반이라는 것이 붕괴되는 것은 정말 멘붕으로 이어지는 거죠. 정말 그런 상황을 보시면 돼요. 산이 흔들림은 흔들릴 수 없는 것이 흔들리는 거죠. 그때 우리에겐 공포가 찾아오게 됩니다. 바다 한가운데란 죽음과 혼돈이라는 의미거든요. 그 가운데, 즉 통제가 되지 않는 곳에 우리가 내던져지는 것 같은 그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에서 3절 한마디로 말하면 이 전체는 정말 이제까지 너무 통제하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 당연하게 여겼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이 통제를 벗어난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사람에겐 건강일 것 같아요. 아직 한 번도 건강 크게 어렵지 않았던 분도 계실 수 있잖아요. 어떤 에게는 경제적인 어려움, 크게 어렵진 않았어 라고, 부모님 잘 만나고 생각해보니 참 나는 어려서부터 경제적으로는 크게 어려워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 라고 하는 그런 것도 이 지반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다른 것들도 다 있겠죠. 그것이 흔들리는 거예요. 모든 게 변해버리는 거예요. 네, 3절의 표현 보면 그게 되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 바닷물이 솟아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바닷물이 아무리 날뛰어도 육지의 경계를 못 넘어오는 걸 많이 경험하잖아요. 그러니까 바다에서 막 쓰나미가 닥쳐도 산 위에서 볼 때는 저기 나한테까지 안 올 거야. 최소한 그런 의미에서의 안정감은 가질 수가 있잖아요. 통제되고 있다는 느낌 속에서의 안정감인 거죠. 근데 그게 물이 솟아가지고 넘쳐버리는 거죠. 그것이 깨지는 것이죠. 그러나 시인은 말합니다. 우리가 상식이라고 믿는 모든 것이 통제가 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피난처시요 하나님이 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걸 믿는 것이죠. 이렇게 지반이 붕괴되는 환난 속에서도 두렵지 않는 그 이유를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셀라 그러거든요. 오늘 시편 잘 보면 세 파트 모두의 마지막에 셀라로 구분이 돼요. 사실 이 셀라라는 뜻이 명확한 뜻을 말하지는 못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멈추어 묵상하라 라는 이런 의미로 사용하는 거, 잠깐 멈추는 거. 음악을 딱 고백하다가 잠깐 멈춰. 사람들이 무슨 생각하겠어요? 여기에서는 이걸 신학적 쉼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신학적. 잠깐 멈추고 1절부터 3절까지 하신 그 하나님을 잠깐 묵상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저는 오늘 이렇게 여러분에게 좀 권면드리고 싶어요. 오늘 하루 동안에 순간적으로 멘붕이 올 수 있어요. 순간적으로 너무 당혹스럽고 통제되지 않는 상황이 닥쳐가지고 순간 너무 힘들 때가 있을 수 있어. 그때 잠깐 정말 멈춰서서 셀라를 외치는 거죠. 셀라. 그리고 그 모든 상황을 통제하신 하나님을 묵상하는 것. 우리 삶에서의 셀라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잠깐 멈춤이 필요합니다. 그런 은혜가 또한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계속 볼게요. 4절부터 7절까지의 내용은 도시와 나라의 요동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5절을 보면 성이 흔들려 라는 게 나오고요. 6절을 보면 왕국이 흔들린다 라는 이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와 그리고 나라가 흔들리면 그 안에 있는 우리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되게 내가 잘나고 탁월하면 자기 안 흔들릴 줄 아는데, 심지어 어떠세요? 제가 볼 때 몇 달 전에 삼성이 흔들리고 있다, 이거 삼성 큰일 났다고 생각하고 주식 떨어졌습니다. 근데 요즘 보니까 이번에 테슬라하고 빅 계약을 성사했대요. 바로 주가 올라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 대기업도 망할 것 같아. 근데 내가 누구라고? 국제 정세가 바뀌면 그런 것이죠. 여름 같을 때는 그거죠. 온 나라가 지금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주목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이 어떤 영향을 끼칠지 이제 어느 정도 아니까, 그걸 어느 정도 사람들이 인식하니까 경제가 우리의 평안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죠. 우리 삶을 흔들죠. 뒤흔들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어떤 우리의 평안을 흔든다라는 뭐냐면, 경제가 힘들면 내 자녀들과의 관계도 깨질 수밖에 없다는 거. 애들 못 도와주니까 그 안에 내가 아파할 거란 걸, 이 관계들이 깨지는 것 때문에 경제에 대한 어려움이 무섭죠. 외부가 흔들리니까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불안과 두려움이 도시와 나라에 막 흐르는 거예요. 어떤 그런 불안이 어떤 사람, 어떤 도시를 혈관으로 말한다면 도시의 혈관 속에 온통 두려움과 불안에 흔들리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이 거하는 성에 한 시내가 흐르고 있다. 여기 하나님이 거하는 성이 예루살렘이거든요. 이 성은 예루살렘인데 그곳에 평안과 안정이 흐르는 거야. 두려움이라는 피가 아니라 평안과 안정이 흔들려. 생각해보면 외부에서 흔들어대면 우리 몸의 피에 불안이 흐릅니다. 근데 평안과 안정이 흐를 수 있는 건 어떻게 가능할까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이로다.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셀라. 하루를 보낼 때 우리 마음 흔드는 일이 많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순식간에 내 피에 두려움이 흐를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가 있습니다. 막 그런 말 있잖아요. 피가 거꾸로 솟는다. 이것은 분노가 내 피에 흐르고 있다라는 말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모든 공포까지 다 우리 피에 흘러요. 근데 그 순간에 그 혈관에 샬롬이 흐르길 바랍니다. 그것은 피난처는 여호와밖에 없어.
우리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피난처야. 이 사실을 고백할 때 우리 혈관에 순식간에 또한 샬롬이 흐르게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8절부터 11절 내용은 전쟁과 열방의 소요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계시다. 그분을 신뢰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연재해, 그리고 내가 볼 때는 다르게 표현하면 사람재해. 자연도 우리에게 재해를 주지만 사람도 재해잖아요. 사람이란 재앙을 만나기도 하죠. 그런 상황 속에서 사람의 마음, 그리고 일터, 그리고 도시, 나라가 전쟁터인 것 같아요. 요즘 표현을 말하면 이게 지금 전쟁이다라는 말을 자주 하잖아요. 삶이 전쟁터다. 내 마음이 전쟁터야. 아니, 이 나라 지금 보이지 않는 경제적인 전쟁이 벌어지고 있어 라는 표현을 쓰게 되죠. 전쟁의 소식은 쉬지 않고 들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마음에서도 일터에서도 다 그렇습니다. 근데 대적이 너무 강해요. 대적이 너무 강력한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바로의 군대가 너무 강력했던 것처럼, 여리고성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나 무력했던 것처럼, 다윗 앞에서 골리앗이 너무나 강력한 대적이었던 것처럼, 도저히 자신의 힘으로 이길 수 없었던 대적이었던 것처럼 정말 대적은 강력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놀랍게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쟁을 멈추시는 분이세요. 그분인 걸 믿으라는 거예요. 그분은 매우 극단적으로 이 상황 속에서 명령합니다. 10절을 이렇게 명령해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잘 보십시오. 이 명령이 어디서 나오냐면 홍해 앞에서 이 명령이 주어져요. 요단강 앞에서 이게 주어져요. 그렇죠? 그렇게 보면 이걸 하시는 말씀인데 이건 진짜 오늘 전쟁터로 나가는 여러분 앞에 하나님이 먼저 주시는 거예요. 이거 먼저 들어야 돼요. 반드시 너 가만히 있어 라는 말이죠. 이 가만히 있어는 단순한 어떤 침묵, 정적인 침묵, 또 활동을 완전히 중단해라, 너 아무것도 할 필요 없어 라는 어떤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것을 의지하는 거, 너의 노력을 의지하는 거 내려놔라. 내가 먼저 일하는 거 잊지 마라. 너가 너의 오늘이 누구에게 달려있는지 알아라 라는 말씀인 것이죠. 인간이 문제를 해결하려는 자기 주도적 본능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주권을 올려드리는 행위, 그게 가만히 있어 라는 이 말이고, 이게 기독교 신앙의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따르는 삶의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해야 되겠다라고 막 열망에 불타는 게 먼저가 아니라 잠잠히 하나님이 일하는 걸 믿는 것, 그것이 가장 먼저고, 제가 믿는 바 기도는 이건 것 같아요.
저는 환난이 닥칠 때 자연재해, 그러니까 환경이 막 힘들어지고 또 한편에 사람재해를 경험할 때 경황이 없죠. 기도하는 자리에 딱 앉아있을 때 무슨 생각이 드냐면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까를 생각을 한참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다가 또 내가 오늘 어떻게 할지 작전 세우는 거, 그게 기도 자리가 아닌가 싶어요. 그게 막 충돌하는데 저는 이 가만히 있어라는 것처럼 지키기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아요. 즉 기도하는 자리에서도 내가 계속 머리에서 쉬지 않고 일하는 걸 경험해 본 적 있으십니까? 각 싸우고 있어요. 그리고 결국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렇게 마음으로 딱 고백되면 마음이 그렇게 편안한 거지. 그리고 갑자기 이제 막 용기가 올라오는 거야. 나 오늘 주님과 함께 가자 라는 힘이 생기는 것이죠. 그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길 바랍니다. 사실 오늘 이 시편 46편을 통해서 되게 유명한 찬송가가 만들어졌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불렀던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라는 이 찬양입니다. 이 찬양이 마틴 루터가 쓴 가사예요. 마틴 루터의 인생 알다시피 종교개혁을 했잖아요. 정말 서슬퍼런 로마 카톨릭의 영향력과 사실상은 그가 나중에는 출교를 당하는 상황이어서 로마에게 있어서는 그가 그의 목을 가져오면 돈을 갖다 주는 그 정도로 그는 이미 모든 사람의 어떤 로마 카톨릭의 타겟이 되어서 늘 목숨의 위협 가운데 살았어야 됐어요. 근데 이 가사가 1527년경에 써졌는데 그가 가장 혼란스럽고 위태로울 때 쓴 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때로는 막 성에 숨어 있었거든요. 아무도 안 보이게 막 온갖 고초를 겪었거든요. 근데 이 시기가 뭐냐면 흑사병이 독일 전역에 퍼질 때 루터 본인도 건강이 급격히 악화된 상황, 또 정치적으로 아까 말한 대로 정치적으로 신학적인 압박 속에서 종교개혁을 감당해야만 했던 너무나 많은 일 가운데 시달려야 했던 그 순간에 루터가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는 피난처가 없습니다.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아침마다. 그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어느 날 너무나 일과가 많은데 루터가 갑자기 그날에는 이제 옆에 이제 보좌하는 사람이 기도실에서 빨리 나오길 바라는데 기도가 몇 배로 더 오래 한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기도 오래 하냐고. 그러니까 오늘 할 일이 많아가지고 기도 더 많이 해야 된다고. 근데 그것은 루터는 그것은 분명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일한다는 걸 정확하게 믿는 사람은 분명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일한다고 믿었고 그 일하는 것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고백하면서 평안함을 얻고 그날을 살아낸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이 자리에 기도하러 오는 걸 축복합니다.
너무나 잘하셨고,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걸 주님께 내어드리면서 맡겨드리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이 한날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